안녕하세요. 이탈리아 리까리까의 리까리까예요. 지난번에 제가 왜 스텐레스 모카포트를 샀느냐 하는 영상을 올려드렸잖아요. 어, 그때 이후로 저도 이제 스텐레스 모카포트를 사용을 했는데요. 아, 특히 또 지난번에 올린 영상 중에 제가 어, 일, 이의 그 다섯 가지 종류의 에스프레소 커피 주문해서 어, 그거를 지금 매일매일 그 한 번은 모카, 한 번은 커피 머신에다가 이 다섯 가지 종류를 전부 다르게 사용해 가면서 지금 어, 그 맛이라 그럴까요? 그 맛 감별한 것. <laughs> 물론 저 개인의 것이긴 하지만 어, 그것을 지금 다 적어 놓고 있거든요. 나중에 그 다섯 가지 일, 이 커피의 그 다른 맛들을 어, 그 후기, 맛보기를 다른 영상으로 올려드릴게요. 오늘은요, 제가 스텐레스 모카포트를 사용해 보고 나서 알루미늄 커피포트하고는 참 많이 다르다 하는 거를 느꼈어요. 그래서 어, 많은 분들이 질문도 주시고 그러셔서요. 어, 제 스텐레스 모카포트 사용해 본, 음, 그 경험을 올려드립니다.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오늘은 일, 이의 다섯 가지 중에서 마지막으로 콜롬비아를 맛보는 날이었어요. 그래서 이제 모카에다가 처음으로 이 콜롬비아를 통을 따서, 어, 커피를 만들었는데요. 저는 모카포트를 씻어서 이렇게 채반에다가, 어, 말리거든요. 그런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유럽이 석회가 굉장히 많잖아요. 물에, 수돗물에. 그래서 이렇게 닦아 놓고 나면은 음, 그 석회가 많이 그 남아 있어서 굉장히 이 커피포트가 어, 굉장히 지저분한 것처럼 보이는데 사실은 그게 다 석회 자국이랍니다. <laughs> 제가 잘 씻지 않는 거 아니에요. <laughs> 자, 이번에도 <laughs> 우리 남편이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요. 어, 콜롬비아 그 새로운 통이에요. 아직 열지도 않은 통 지금 따고 있고요. 어, 지금 물을 부고 있는데 이 역시, 역시 물은 이 뭐죠? 밸브, 안전 밸브 그 바로 아래까지 지금 넣고 있어요. 어, 제가 비디오를 잘못 찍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 물의 높이가 잘 안 보이는데요. 저 안전 밸브 바로 아래까지 넣은 거랍니다. 커피 가루가 폭발하지 않게, 어, 커피캔 타는 거, 어, 제가 영상으로 올려드렸죠? 위에다 링크 걸어 드릴게요.
이거는 지금 이 인용 담고 있는 건데요. 어, 이거를 왜 누르지, 커피를 누르지 말라 그러잖아요. 그런데 이 스테인레스는 우리 남편 말로는 조금 눌러주면, 아주 약간 눌러주면은 조금 더 진한, 진하게 나올 것 같다라고 나중에 얘기를 하더라고요. 지금 여기서는 정석대로 보여주기 위해서 하나도 안 누르고 그냥 넣고 있는 거예요. 어, 지금까지 그 스텐 모카포트를 써본 경험에 의하면 어, 불을 알루미늄 모카포트처럼 아주 약하게 하면은요, 커피가 조금 덜 나오고 밑에 물이 굉장히 많이 남아요. 그래서 어, 불을 그 알루미늄 모카포트보다는 훨씬 더 세게 <laughs> 조금 더 크게 어, 지금 불을 켜고 있어요.
자, 벌써 나오기 시작하죠? 네, 불을 좀 키워야 이게 나오는데 이게 몸통이 좀 길어서 그런 것 같아요. 압력이 조금 더 높아야 되겠죠? 그리고 알루미늄 모카로 끓일 때는 어, 이게 나오자마자 바로 끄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근데 스테인레스로 해보니까 이게 나오자마자 불을 끄면은 음, 조금 덜 나오고 밑에 물이 너무나 많이 남더라고요. 그래서 네, 이렇게 지금 거품이 나오기 시작하지요. 아, 그리고 원래 모카는 아, 크레마가 없는 거 아시죠? 예, 크레마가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. 그 비알레띠에서 나오는 한 가지 종류만 어, 그 크레마가 나오는데 이거는 크레마가 나오질 않아요. 자, 이렇게 거품이 나오기 시작을 하고요. 그러다가 또 잠시 조금 이렇게 정지를 하더라고요. 저는 지금 아직도 불을 안 끈 상태예요. 알루미늄 상태에서 불을 이렇게 놔두면은 그 탄 거 같은 냄새가 나오는데 이 스테인레스는 조금 더 다르더라고요.
그래서 이렇게 잠시 정지했다가 이렇게 거품이 다시 또 막 나오기 시작을 해요. 그러면은 이때 불을 꺼줘요. 네, 불 껐습니다. 그래도 계속해서 나오죠? 그러니까 이제 계속 나올 때까지 기다리세요. 불은 끈 상태예요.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 또 나오고 또 나오고 그러더라고요. 에, 몇 번을 해봐도 모두 같은, 같았어요. 네, 그래서 이제 저는 이 스테인레스로 할 때는 불을 더 키우고, 에, 불을 더 오래 동안 놔둔답니다. 이게 몸통이 이렇게 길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요. 아무튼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. 자, 이제 끝났죠? 그러면 이제 자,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한 바퀴 더 저어주시라 그랬죠? 왜냐하면 처음에 나온 거는 조금 진하고 나중에 나온 거는 조금 덜 진하고 그래서요. 네, 이렇게 한 바퀴 저어주고 나서 이제 따르면은 된답니다. 자, 이거 제가 <laughs> 마시는 잔인데요. 이렇게 해서 꽤 많이 나왔죠? 이거는 두 잔용입니다. 저희 남편하고 저하고 마시기 때문에 두 잔용이에요. 네, 이렇게 해서 나왔어요. 나중에 제가 저 보일러실 안에 남아있는 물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얼마나 남았는지. 물이 항상 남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거는 그냥 자연스러운 일인 것 같아요.
모카포트가 식도록 조금 기다렸어요. 어, 밥 먹고 커피 마시고 좀 기다렸다가 이제 씻음, 씻습니다.
그, 그 아까 커피 끓인 거요. 그거 한번 열어볼게요. 속에 물이 얼마나 남았나 봐야 되니까요. 자, 요렇게 돼 있고요. 어, 이 안에는 물론 남은 게 없어요. 네, 여기는 남은 게 없고요. 그리고 자, 이 안에 물이 얼마나 남았는지 한번 볼게요. 어, 네. 자, 물이, 물을 가능하면 엎질르지 않기 위해서 제가 요렇게, 어, 지금, 어, 했는데요. 한번 보세요. 보이시나요? 물이 얼마나 남았는지. 네, 잘 안 보이시죠? 자, 다른 방향으로 가볼게요. 자, 물이 얼마나 남았는지 보이세요? 요 정도 남았어요. 요 정도. 그래서 그거를 제가, 어, 처음에는 물이 훨씬 더 많이 남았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, 어, 왜 이렇게 물이 많이 남나 이제 연구를 <laughs> 계속 했는데도 물은 계속 남더라고요. 자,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이게 지금 이 인용인데요. 얼마나 물이 남았나, 어, 알아보기 위해서요. 제가, 음, 요 컵에다가 담아 볼게요. 잘 보이시죠? 네, 요 정도 남았어요. 요 정도가 남았는데 항상 이것이 남더라고요. 그래서 제 생각에 이걸 남는 거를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런데 어떤 분들은 또 이 물 안에, 보일러실 물 안에 그 커피가 이렇게 남아있는 경우가 있다 그러는데, 저는 그 불을 좀 세게 해줘서 그런지 아무튼, 어, 지금 뭐 한두 개 정도는 있는데요. 거의 남아있지 않아요. 자세히 볼까요? 네, 요렇게요. 그래서 제 생각에 지금 다들 왜 내 잔에는 물이 남느냐 이렇게 걱정들을 하시는데, 그거는 자연스러운 현상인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보시면 이 안이 지금 아주 깨끗해요. 저는 아직 새 거라서 그런 것 같은데요. 근데 이제 개중에 따라서 요 안이 이렇게 더럽혀진다 그러는 분들이 있으신 것 같은데요. 저는 이 밸브 안에도 그렇고요. 그쵸? 요 밸, 어, 보이시나요? 요 밸브 있는 쪽이, 네, 여기요. 요 밸브 있는 쪽이, 어, 뭐 검은 게 이렇게 낀다 그러시는 것 같은데요. 저는 이거를, 어, 먹자마자 이렇게 바로 씻어서 엎어서 잘 말려 놓거든요. 그래서 그런지 그렇게, 아, 뭐 아직은 새 거긴 하지만요. 어, 그래서, 어, 그거는 지금 왜 그런지 잘 모르겠고요. 아마, 어, 매일 잘 씻어서 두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런데 알루미늄인 경우에요. 알루미늄인 경우에 그 잘못 그 물을 이렇게 빨리빨리 물기를 안 닦아주고 그러면 거, 그것이 이렇게 좀 거뭇거뭇하게 검버섯처럼 좀 생기잖아요. 어, 그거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드리려고 하고요. 그리고 모카포트를 깨끗이 닦는 방법, 이렇게 모카포트 대청소라 그럴까요? 그것도 한번 제가 올려드리려고 해요. 자, 요렇게 아주 깨끗하게 남았고요. 이 안에도요. 어, 이 안에도 뭐 보시면은 아주 깨끗하지요. 그쵸? 그리고, 어, 자, 이 커피는 이제, 어, 버리고요. 요 커피는, 아, 쓰레기통, 음식물 쓰레기에 버리고요. 이거를 이제 깨끗이 씻어서요.
자, 이렇게 깨끗이 씻고, 저는 그냥 이렇게 뭐 잘 닦지 않고요. 그냥 이렇게 헹구거든요. 네, 그, 그 뭐 워낙 깨끗했었으니까요. 그리고, 어, 이것도 물론 요 안에 조금 남아있죠. 요런 거는 이렇게 닦아주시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저는 어떻게, 어떻게 말리냐 하면요. 어, 요런 그 구멍이 나 있는 왜 그런 소쿠리 있잖아요. 거기에다가 이렇게 잘 엎어놔요. 네, 이렇게 잘 엎어놓고요. 이제 이렇게 해서 그냥 놔둬요. 그러면은, 어, 굉장히, 어, 빨리 마르는데, 이게 알루미늄인 경우에는요, 이 바깥이 물기가 있으면은 부식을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검버섯이 생기기 때문에 <laughs> 검버섯. 저는 알루미늄, 알루미늄은 나중에 알루미늄 대청소하는 것도 알려드릴게요. 예, 가능하면 이렇게 겉에 거 이렇게 씻고, 이렇게 해서, 네, 이렇게 겉에 거 씻고서 해놓으면은 겉에 그 검버섯 생기는 게 조금 덜 할 것 같아요. 자, 저는 이렇게 해서 이거를 말리는데, 어, 이게 지금 요런 식으로 되어 있으면은 요, 요쪽으로, 요 뒤쪽으로 나오는 물은 나오는데 나중에 이걸 이렇게 하면은 다시 요쪽에 있던 물이 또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가끔씩 이렇게 방향을, 방향을 이렇게 조금 바꿔주기도, 이렇게 바꿔주기도 하면서, 어, 말린답니다. 왜냐하면 조금 귀찮으시겠지만 이 모카는 얼마나 잘 말려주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예, 이렇게 잘 말려서, 음, 다음 사용하실 때까지, 다음 사용하실 때까지 잘 두셨다가, 뭐 이거를 계속해서 쓰시면은 이게 꼭 딱 안 말라 있어도 괜찮은데, 특히 언제 그 검버섯이 많이 생기냐면, 아, 이거는 또 알루미늄에 대한 거는 또 다음에 말씀드릴게요. 어디 가시거나 여행을 가시거나 할 때는 최대한, 어, 완전하게 말려서 두시는 것이, 어, 정말 좋아요. 그래서 모카는 깨끗하게 해놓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. 그래서 그 커피 찌꺼기가 남아 있으면, 에, 물론 그 뭐 다음 커피 맛에 영향을 미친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가능하면 가-, 아주 깨끗하게 헹궈 두시는 게 제일 좋아요. 자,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우리 스텐레스 모카포트, 어, 왜 물이 남는지, 그리고 왜 어떻게 사용해야 더 좋은지 하는 걸 한번 같이 생각을 해봤습니다.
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응원해 주시고요. 자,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 차오차오.